육십삼.
여러분 지금 오십육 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도 아마 잘 안 보일 거라 제가 옆에다가 하나 더 그려는 볼게요, 여러분.
진짜 쉽다. 문제가 더럽게 생겼어요.
<laughs> 생긴 것만 그려요, 생긴 것만.
생긴 거 맞춰.
이거 좀 줄여서 선생님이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그 다음에 그 안에 정사각형. 이렇게. 자, 여기까지. 여기가 씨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친구가 엠원이에요. 문제에서 말하는 에스엔이란 어, 씨엔에서 엠원을 뺀 거기 때문에 에스원을 찾는다 그러면 씨원에서 엠원을 빼줘야 돼요. 그런데 첫 번째 원의 반지름은 어차피 얼마라고 알려줬어요? 일이라고 알려줬기 때문에 파이 알 제곱하면 얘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원의 중심이 여기 어딘가에 있어야 되는데 이 원의 중심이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지 않을까요? 그죠? 그럼 여러분 이거 반지름 얼마? 일이죠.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여기가 일 대 일 대 루트 이여야 되잖아. 그치? 그럼 여기는 일이니까 어, 이 친구들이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 반지름이 일이니까 반지름이 일. 아, 그러면 여기가 일 나와야 되는 거네? 아, 여기가 일, 여기가 일. 그럼 여기 얼마야? 루트 이네. 그치 얘들아? 어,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이야. 그럼 넓이는 얼마야? 루트 이지. 일단 하나 했어, 그치? 자, 이제 그 안에 원을 그려야 돼. 그 안에 원이 있고요. 그 안에 또 사각형이 있어요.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런데 아까 우리 어, 여기가 얼마였어요? 여기 얼마였어요? 여기가 얼마였죠? 여기가 루트 이였네? 그치 얘들아? 그러면 이만큼도 루트 이고 여기 원의 지름이 루트 이네?
이분의
그러면 여기가 얼마인 거야?
이분의 루트 하나.
이분의 루트 이. 왜? 아까 지름이 루트 이. 얘도 지름. 어디 갔어? 어, 얘도 지름. 그래서 절반 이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도 얼마야?
음,
이분의 루트 이. 여러분 정사각형은 여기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 이렇게 되네요. 여기 얼마야?
음,
일이지 않을까? 그러면 에스투는 씨투 마이너스 엠투잖아요. 씨투가 얼마예요?
씨투는 요 원의 저기 넓이잖아요.
이분의 일.
이분의 파이네요. 사분의 이 파이니까 파이 r 제곱하면 그 다음에 여기 일이니까 일. 그럼 보세요. 몇 배 됐어요?
이분의
이분의 일 배 됐죠. 여기까지 됐나요? 근데 여러분, 이걸 하기도 전에 사실 우리는 어, 길이의 비만 알아도 할 수 있죠. 자, 첫 번째 사각형 혹은 첫 번째 원의 둘레 보세요. 아, 원의 반지름 보세요. 여기 얼마였어요? 일이었죠. 그런데 두 번째 원의 반지름 얼마 됐어요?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됐잖아요. 맞아요? 혹은 첫 번째 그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루트 이, 그 다음에 요거는 일이 됐잖아요. 그럼 길이의 비가 몇 대 몇이야? 루트 이 대 일이야. 길이의 비가. 자, 그럼 승빈아, 넓이 비는
이 대 일이요.
이 대 일, 제곱의 비잖아. 그럼 이거 안 해도 바로 비율은 몇 분의, 저기 공비는 얼마다?
이 대
이분의 일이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지. 그러니까 이거 구하고 요것만 하셔도 돼. 넓이까지 안 가도 돼. 길이의 비, 그럼 넓이 비, 그럼 이게 비율일 거 아니야. 그게 공비겠지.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래서 또 뭐 해주면 돼? 일 마이너스 r분의 첫째 항. 이렇게 해주시면 끝나요. 자, 그 밑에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십칠 번입니다. 얘는 한번 켜볼까?
도형을 언제까지 사진 찍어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은 이차함수의 그래프에서 x축 위에다가 점을 찍어놓고 xn 마이너스 xn 플러스 일을 밑변의 길이로 하고 에프엑스엔을 높이로 하는 직사각형의 넓이를 말한다고 합니다.
사진만 찍으면 돼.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볼까, 얘들아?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를 밑변으로 하고 높이는 에프엑스 원으로 하는 넓이를 찾아주는 거야. 이게 얼마니? 삼분의 일이야. 높이는 어떻게 돼요? 일을 여기다 넣어주니까 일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길이를 봤을 때 다 삼분의, 어, 삼분의 이 배를 하고 있거든요. 그죠? 한번 볼게요. 그리고 높이는 어떻게 되겠어요? 제곱의 비예요. 그죠? 자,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쓰리 곱하기 에프엑스 투 해볼게요. 그럼 이거 얼마 나와요? 구분의 육 빼기 구분의 사니까 구분의 이. 그 다음에 삼분의 이의 제곱도 이렇게 나온다.
그럼 얘들아 봐봐. 몇 배 됐어? 삼분의 이 배 됐지. 길이가 다 삼분의 이 배가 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일 다음에 삼분의 이 이렇게 들어갔지, 그치? 그러면 여기가 삼분의 이 배가 됐는데 여기는 삼분의 이의 제곱배잖아. 그러면 몇 배가 될 것 같아요? 공비가 이십칠분의 팔이 되지 않을까. 음, 실제로 구해보면 그렇습니다. 따라서 여기까지만 해도 공비가 이십칠분의 팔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첫째 항 이렇게 쓰시면 끝. 됐죠? 어, 다 계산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차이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오십팔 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끈에 매달려 있는 추를 A 위치에서 놓으면 처음에 삼십만큼 움직였다가 방향을 바꿔서 이십오만큼 움직인대요. 그런데 이와 같이 추가 앞에서 움직인 거리의 육분의 오만큼 방향을 바꿔서 움직이는 과정을 한없이 반복할 때 추가 멈출 때까지 움직인 거리니까 처음 삼십까지 갔다가 그 다음 이십오 갔다가 그 다음 또 육분의 오만큼 갔다가 뭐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죠? 삼십에 육분의 오만큼 갔다가 또 그거에 육분의 오만큼 가는 거니까 요렇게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등비급수네. 어떻게 해줘야 돼? 일 마이너스 알분의 또 뭐? 첫째. 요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십구 번은 살짝 생각할 부분들이 있는데 H타이어에서 어쩌고저쩌고 해서 빨리 달리는 자동차가 브레이크를 페달을 밟자마자 속력이 삼십 퍼센트 감소해요. 그러니까 첫 번째 항 자체가 원래의 백분의 칠십이 돼야 되는 거지. 밟자마자 감소잖아, 그치? 그러면 첫 번째 항이 삼십 퍼센트 감속된 속도가 돼야 되고요. 이후 매초 속력이 삼십 퍼센트씩 감소하는 감속 장치를 개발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얘가 시속 백팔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달리다가 브레이크 밟았을 때 완전히 멈출 때까지 이동한 거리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얘들아 생각해볼까? 지금 얘는 몇 초, 얘는 시속이야. 단위부터 바꿔줘야 돼. 그러면 한 시간 동안 백팔 킬로미터를 가는 친구예요. 초속 미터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럼 초로 바꾸면 삼천육백 초. 그 다음에 킬로미터를 미터로 바꾸면 천 배 해줘야 되지 않겠어요? 자, 그래서 얘네들은 두 개, 두 개 없어지고 삼십, 얘는 미터, 얘는 일 초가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삼십 미터 per sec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속 백팔 킬로미터는 뭐랑 똑같아? 삼십 미터 sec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요것만 해놔도 여러분 이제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죠? 어. 그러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이 어떻게 돼? 처음이 삼십 미터 per sec였는데 페달을 밟자마자 삼십 퍼센트 감속하니까 전체 백분의 칠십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첫째 항이 얼마인 거야? 이십일로 가야 돼. 삼십이 아니고. 어, 뭐 요런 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그러면 얘는 일 초에 이십일 미터 가는 거잖아요. 왜냐면 초당 간거리가 나오는 거니까 이 속도 자체가 초당 간거리 일 초마다 간거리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일, 첫 번째 이십일 미터, 두 번째는요. 또 이거에 십분의 칠이겠죠. 그게 속력이지만 초당 간거리이기도 해요. 그죠? 또 얼마 나오겠죠. 그럼 결과적으로는 공비가 십분의 칠이고 첫째 항이 누구겠다? 이십일이겠다. 이렇게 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육 번이 질문이었던 것 같은데, 그죠? 오십육 번으로 갈게요. 됐지? 자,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라고 얘기를 했어요. 삼 층에 누구 있니? 없지?
모르겠어. 귀신 있어요, 귀신.
<laughs> 자, 오십육 번 볼게요. 아까 민건이 올라온 것 같아가지고.
귀신이다, 귀신.
히터 틀 줄 알지? 틀었겠지?
이,
자, 요 친구들 급수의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등비수열에서. 근데 여러분 첫 번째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요 동-, 등비수열의 첫째 항을 A라고 하고 공비를 R이라고 해보면 일 마이너스 R분의 A가 얼마다라는 거예요?
팔,
팔이다라는 거죠. 근데 이 친구 보니까 첫째 항은 아까랑 똑같이 이제 A로 두면 되는데 내가 에이 원을 A라고 뒀으니까. 그런데 항이 이제 두 개씩 건-, 하나 건너 뛰어가잖아요. 그럼 공비가 어떻게 돼요?
제곱.
그렇죠.
다, 다,
일 마이너스 R 제곱분의 A가 얼마라는 거야? 육이라는 거죠.
육,
그러면 일 마이너스 R 곱하기 일 플러스 R분의 A가 육인 거고 일 마이너스 R분의 A가 얼마?
이렇게
팔이거든요. 그러면 일 플러스 R이 육분의 팔, 즉 삼분의 사가 되니까 R이 얼마야? 삼분의 일 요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뭐야?
그리고 첫째 항도 정리가 가능하죠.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그죠? 그러면 첫째 항은 얼마가 나와요? 삼분의 이분의 일분의 a가 팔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분의 삼에이가 팔이니까 a는 삼분의 십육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십육.
자, 이걸 가지고 요거를 하러 가야 되겠네요. 그러면 첫째 항은 누가 되는 거야? A 제곱이 돼야 되겠지. 맞아요? 그 다음에 공비는 얼마가 나와야 돼?
오버티.
어, 공부, 공, 공부래 미안해. 공비는 <laughs> 알제곱이 나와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네?
그죠? 네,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끝!
알제곱이요? 어, 알제곱 십일인 줄 알았어요.
일 마이너스 알제곱분의 에이제곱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뭐 넣어보셔도 알겠죠? 공비가 얼마인지는. 자, 그 다음에 오십팔 번으로 갈게요. 오십팔 번 같은 경우는 시그마 뒤에 있는 식 자체가 아직 정리가 안 되어 있는 상태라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엔 마이너스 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n은 일부터 무한대로 갈 때 x 곱하기 x 엔 마이너스 일 그리고 x 마이너스 이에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러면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x 곱하기 x의 x 마이너스 이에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일반적으로 등비수열의 일반항이 a의 r의 엔 마이너스 일 꼴이었으니까 누가 첫째 항이고? x가 첫째 항이고 그 다음에 얘가 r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저기 보니까 이거를 계산했을 때 사분의 일이 나왔어요. 그러면 a는 영이 아니니까 그죠? 그거 생각해보고, 자, 그러면 첫 번째 일단 공비의 범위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급수가 수렴하잖아요. 범위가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아요.
크고 일보다 작아요. 일이면 안 된다 그랬어요. 자, 일단 요거를 먼저 풀어보신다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네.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영보다 크죠? 여러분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라는 함수 어떻게 생겼어요? 일에서 이렇게 접한단 말이야. 그치?
네.
영보다 커야 된다니까 영이면 돼, 안 돼?
안 돼요.
영보다 커야 되니까 여기랑 여기야. 그럼 도원아, 답을 뭐라고 해줘야 돼?
음, 저 몰라요.
X는 일이 아닌 모든 실수.
오, 쉽네.
아, 네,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아야 된대요. 여러분 이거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해봐요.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예요.
양수.
그럼 근을 갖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찾아야 돼. 짝수근의 공식해서 찾아야 돼. 그러면 b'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ac 하는 거죠. 그러면 얘네들은 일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크고 일 플러스 루트 이보다 작아요. 중간에 누가 있습니까, 태령아? 요 중간에 누가 있어요?
일.
일이 있죠. 그래서 중간에 건너뛰어야 돼요, 일을. 그래서 공비의 범위를 따져본다면 <laughs> 이렇게 애들이 다 졸려고 하는데 내가 이렇게 꿋꿋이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다, 얘들아. <laughs> 괜찮은 거니? 어떻게 선생님 용기를 좀 낼까? <laughs> 자, 공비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결과적으로? 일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는 크고 일보다 작다, 일보다 크고 일 플러스 루트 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로 해야 될 일이 뭔가요? 어쨌든 급수의 값이 있잖아요. 그래서 일 마이너스 r분의 뭘 해줘요? A 첫째 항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뭐가 나왔어?
사분의
어, 사분의 일 나왔어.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풀어봅시다. 요렇게 요렇게 한 것끼리 같다 해서 x 값 나오면 공비 범위 안에 들어간 애들만 답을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네, 이렇게. 아우 졸려. 어떡해. <laughs> 선생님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극한 나갈 건데.
일. 잠깐.
이 정도는 안 돼요.
어, 끊자 끊자.